그 철딱서니 없는 게 세상 물정을 뭘 알아. 내가 직접 만나서 간을 봐야지.
안녕하세요, 민 여사님.
어서 와요, 제니퍼. 그런데 언제까지 나를 그렇게 부를 거예요?
네?
보통은 나를 사모님이라고 부르는데 수지는 나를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뭐 아무튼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근데 <laughs> 어떡하죠? 저는 사모님이란 말이 너무 어색해서요. 그렇다고 어머니라고 부르면 실례될 것 같고요.
<laughs> 그래요. 아직은 수지 자리를 다른 사람한테 허락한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제니퍼 만나러 온 거예요. 우리 혁민이는 당장이라도 결혼하겠다고 서두르는데 과연 양쪽이 합의된 사항인지, 그리고 결혼이라는 게 당사자뿐 아니라 양가 가문의 결합인데 그쪽 어른들 동의는 구한 건지 궁금하네요.
그런 문제는 제가 결정하기에 달렸습니다.
네?
저희 양부모님들은 뭐든지 제 의견을 존중해 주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우리 혁민이 얘기로는 두 사람의 결혼이 곧 태강과 메이슨 그룹의 결합이라고 하던데, 제니퍼 덕분에 태강의 주가도 오를 거고 또 태강이 세계적 기업이 될 거라고 큰소리 치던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일단 제니퍼가 그런 프로젝트들을 우리 쪽에 접목시킬 만한 능력이 있는지 그것도 불확실하고요.
저를 사업 파트너로 선택한 강 부회장님의 안목을 의심하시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우리 혁민이는 가끔 감상에 빠져서 무리수를 두는 경향이 있어서. 그리고 내가 솔직히 미심쩍은 것은 굳이 태강하고 손을 잡지 않아도 한국에는 유망한 기업이 많잖아요.
네, 원래는 현 회장님의 진군과 손을 잡으려고 했었죠. 방향을 바꾼 건 혁민 씨 때문이에요. 제가 혁민 씨를 사랑하게 됐거든요.
아, 그래요. 사랑이란 말보다 강한 말은 없지요.
저희 아버지는 세계적인 사업가이시고 저는 그런 아버지 밑에서 경영 수업을 받으며 자랐어요. 저는 태강과 함께하는 미래를 확신합니다. 그래서 혁민 씨를 남편이자 영원한 사업 파트너로 선택한 거고요.
그 자신감 마음에 드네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그렇게 불러도 될까요?
훨씬 낫네, 민여사보다는.